이제 한 발만, 응, 한 발만 올리면 돼.
헬멧도 타겟에 있었어?
어? 어디든 팔지. 하나, 하나 사.
거기가 더 싸, 일단.
예쁜 걸로 사.
쌀 것 같아.
예쁜 걸로. 어떻게 타는지 몰라가지고.
가격 올랐어?
응? 아니, 어떻게 타는지 모른다고. 어, 이까지 거?
넘어졌어?
아니, 안 넘, 안 넘어져.
그냥 들고 가.
이거 뭐,
<laughs> 그냥 들고 가네. 잡아 헬멧도.
어, 반짝반짝하는 게 좋네, 유리가. 그지?
여보가 어떻게 타는지 좀 그걸 시범을 보여야 따라할게.
아, 내가 찍고 있어가지고.
엄마가 보여줄게, 리오야. 여보야.
혼자서 터득하지 못하고. 응, 바퀴가 반짝반짝하지, 리오야. 바퀴가 돌아가면서 반짝반짝하네.
세찬이 영, 영상을 한번 보여줘볼까? 세찬이가 어떻게 타는지 영상.
그래도 되고. 네.
잘 봐, 리오야. 엄마가 한번 보여줄게.
엄마가, 오고, 오고.
오, 근데 이러니까 헬멧 있어야 돼. 이렇게 많이 넘어지거든, 턱에서.
음.
무릎이랑 바로 무릎 다치. 봐봐, 리오야. 엄마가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여줄게. 엄마 한번 봐봐.
한, 헬멧
봐봐. 하나, 둘, 셋. 우!
이에서 다섯 살짜리 용인가?
엄마 한번 다 한 번 더 봐봐. 어떻게 타는지 봤어? 이거 내려줄게. 엄마가 다시 손잡이 기다려. 내려줄게. 이건 할리 데이비슨이잖아. <laughs> 어. 어, 잠깐만 손 치워봐. 왜 안 들어갔나? 왜 안 들어가?
뭔가 들었어?
응?
아, 뭐 누르는 게 있는 거 아닐까?
응. 없어. 원래 그냥 들어가는 건데. 아, 이건가? 이거다. 스. 아, 이게 손 빼. 어, 위험할 수 있으니까.
음, 나, 나름 비싸니까
이게 너무 낮은가? 리오한테?
맞을 것 같아.
맞다고?
어, 모르겠다.
땅을 봐야 돼. 근데 이렇게 하면 약간 조금 더 높이는.
음, 아,
잠깐만 리오야. 잠깐만.
어,
어, 괜찮아?
됐다. 이것도 낮은가? 다리 올려야지, 여기 다리 올려.
이따가 한번 사진으로 한번 체크해보자.
봐봐. 들어. 다리 올려, 하나. 올려, 다리. 잡아. 여기 잡아. 다리 올리고 손잡이 잡아, 이렇게. 이렇게 잡아.
헬멧을 바로 사줘야겠구만. <laughs> 아이고.
이렇게 이렇게 회전하는 거야. 다리 올려.
쿠션 모자라도 씌워야 되네.
응, 다리 올려.
모자라도 씌워야겠네.
무릎이 이 우리 집에 턱이 많아서 얘가 여기 맞아서 될 것 같은데.
응, 커피.